안녕하세요, 고들입니다. 오늘은 누구나가 좋아하는 여자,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 거예요. 근데 의외로 간단한 부분에서 남자들은 여자한테 호감을 가지거든요. 정말 알고 보면 매우 간단합니다. 그거는 어떤 사람이냐면 보면 볼수록 매력이 아닌 처음 봤을 때, 그러니까 첫 인상부터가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기분 좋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은 얼굴에 미소가 항상 띄어져 있는 사람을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분명히 이 부분을 듣고 아, 저거 다 알고 있는 내용이구만 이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제가 경험한 걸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한번 끝까지 들어봐 주세요. 제가 한 번은 교육이 있어가지고 타 지역에 교육을 받으러 갔던 적이 있어요. 교육을 받다가 보면 점심시간에 저희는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밥을 먹으러 밖에 나갔어요. 거기가 식당거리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유독 한 집만 누가 봐도 사람이 바글바글 거리는 집이 있었어요. 그 집은 국밥을 파는 국밥집이었거든요. 교육해주시는 분이 저기서 먹자고 해서 저희는 그냥 알겠다고 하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을 했냐면, 아니 도대체 국밥집이 얼마나 맛있으면 이 정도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렇게 저희 차례가 왔고 안에 들어가자마자 저는 아, 이 집이 맛이 좋아서 사람이 많은 게 아니라 바로 서빙하는 분 때문이라는 걸 알겠더라고요. 그분은 서빙을 하시는 내내 얼굴에 밝은 웃음기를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특히나 또 음식점 같은 데서 밑반찬 좀 더 주세요 하면 뭔가 눈치 보이게끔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그런 사람들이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게 되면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있어도 아, 좀 더 달라고 해도 되나? 라는 생각이 드신 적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근데 여기는 일단 마음이 너무 편안했거든요. 첫 번째는. 그래서 제가 혼잣말로 아, 여기 장사가 잘 되는 이유가 서빙하시는 분 때문이구만 이라고 말을 한번 했었어요. 혼잣말로. 그랬더니 교육하시는 선생님이 제가 혼잣말을 하는 걸 듣고 맞다고, 저분 때문에 다 여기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들, 웃는 사람이 있다고 음식점만 장사가 잘 될까요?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분의 웃음이 사람의 마음을 당겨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모습을 보면 나 또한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니까 호감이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저 서빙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주변에 뭐 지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분명히 그 지인들도 이 서빙하시는 분을 대부분이 좋아할 거라고 저는 장담을 합니다. 여러분들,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웃는 게 꼭 쉽지는 않거든요. 우리는 웃는 사람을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생각은 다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웃기지도 않는데 웃는 거는 진짜 그거는 고문과도 같거든요. 얼굴에 웃음기를 항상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힘이 든다는 거예요. 그리고 분명히 웃는 사람을 보면 덩달아 보는 내 자신도 기분이 좋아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저는 웃는 것만큼 매력적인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없으세요? 저는 특히 이수근 씨를 엄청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 웃기잖아요. 그리고 웃는 모습이 되게 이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보는 제 자신도 기분이 좋아지고 그 사람에 대한 매력 수치도 볼 때마다 올라가더라고요. 그리고 우연히 친구의 친구를 봤어요. 근데 그 친구와 제가 어색한 사이잖아요. 그런데 그 새로운 친구가 나를 보면서 웃으면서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저는 뭔가 그분과 어색한 벽이 있지만 그 웃음기 하나로 그 어색한 벽이 스르르 무너지는, 그래서 더 다가가기 편해진 적, 그런 적 없으세요? 저는 이런 것들처럼 저는 정말 웃음만큼 상대방한테 호감을 얻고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방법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의 제 마지막 한 줄 평은 바로 화장실에 달려가서 웃는 연습을 하자, 이겁니다. 안녕히 계세요.